전문의들이 극찬한 명품 경추베개 탑삼. 닥터써클 경추베개는 메모리폼으로 제작되어 사용자의 목과 머리를 부드럽게 지지해주는 혁신적인 제품입니다. 삼십 엑스 오십 사이즈로 다양한 수면 자세에 최적화되어 있으며 폴리에스터 커버 덕분에 세탁도 간편합니다. 고객들의 긍정적인 후기를 보면 목과 어깨 통증 완화에 탁월한 효과가 있다는 점이 특히 눈에 띕니다. 장시간의 스마트기기 사용으로 인한 피로를 덜어줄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스타일리시한 단색 디자인은 어떤 침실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리니 지금 바로 경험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마이미 잠으로 역잠 베개는 숙면을 원하는 모든 분들에게 강력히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이 베개는 인체공학적 설계로 머리와 목을 지지하면서 어깨를 낮춰주어 편안한 역잠을 제공합니다. 특히 사디 입체 설계 덕분에 다양한 자세에서도 최적의 편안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또한 메모리폼 소재로 제작되어 경추 및 요추를 효과적으로 지지하며 거북목 증상 개선에도 도움을 줍니다. 통기성이 뛰어난 메쉬 원단과 대나무 원사가 함유된 레이온 소재로 쾌적한 수면 환경을 제공합니다. 세탁이 간편한 추가 커버도 제공되어 위생적인 관리가 가능합니다. 이 제품은 사계절 사용 가능하며 그레이와 베이지 색상이 있어 인테리어에 자연스럽게 녹아듭니다. 숙면의 질을 높이고 싶은 분들께 이 베개를 적극 추천합니다. 슬룸 목베개 플러스 에어리프팅 온열 경추 마사지 베개는 현대인의 필수 아이템입니다. 하루 종일 컴퓨터 앞에서 고생한 목과 어깨를 시원하게 풀어줄 혁신적인 제품이죠. 공기압 스트레칭 기능과 오십오 도의 온열 마사지가 결합되어 깊은 근육까지 완벽하게 이완시켜 줍니다. 고탄성 메모리 폼으로 설계된 이 베개는 경추의 C커브를 자연스럽게 지지하며 편안한 수면을 돕습니다. 유에스비 충전식으로 언제 어디서나 쉽게 사용할 수 있어 바쁜 일상 속에서도 소중한 나만의 힐링 타임을 선사합니다. 거북목으로 고민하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드리며 하루의 스트레스를 날려버릴 최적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